슬픈 날은 이해인. 삶이 힘들고 우울한 날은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엄마, 언니, 친구, 그리고 함께 살던 선배 동료 수녀들을 생각한다. 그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친절하고 정겹게 위로의 말을 건네온다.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로 크게 고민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보석으로 갈고 닦는 지혜를 청하며 겸손해져야 한다고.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는 거라고. 죽은 이들이 바로 곁에 살아와서 나를 일으켜 세운다. 환히 웃어준다.